내가 싸움이 아주 기가 막히지. 떼인 음식 받아드립니다. 서대문구 맥그리거.
자원봉사 해야지. 경찰 보면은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어도 무서워요.
너희들 상한 거 못 먹어? 요 한마디로 세상을 뒤집었지. 여기서 잘난 척하면 아주 그냥 가만 안 둘 거야 다들.
어따 다 돼지고기고 싶냐? 개그맨 아니고 길 가다 눈이나 마주치겠냐?
아따 바람 많이 불지.
길, 길 좁아야.
아헤이. 거이씨.
어따 그 좁아야.
다들 뭐 예민해요. 지금 공복이라서. 어, 그래.
형님 아니시죠?
어 왔냐 왔냐.
어, 형님 아니시죠?
어 왔지.
뭐, 뭐, 뭔데, 뭔, 뭔, 뭔데, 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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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내야 앉아라.
예.
어 우리 구 구찜이 구찜이. 어, 아 그러자.
구진다 형님.
어, 인사드려라.
식사했어요 형님.
어 구찜이.
예,
그래 그래.
우리 덩치 구찜이.
반갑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예.
어.
어
야, 근데 왜 까꾸로 컨셉은 누가 잡았냐? 아, 불편한데.
몰라.
뭐 자연스럽게 잡히지.
이거 누구 끼고 이게? 이 누구 끼야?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성공했다.
예, 네.
이 낭만대지 하면 성공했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여, 여, 뭐, 뭐, 안에 뭐, 뭐 돈도 많이 들었나 이거?
아, 어마어마한 거 들었습니다 형님.
그래. 와, 입마 자식 뭐 허세 잔뜩 들어갔네. 마 이런 거 누가 갖고 다니라 그랬노? 마 이런 거 누가 갖고 다니라 그랬노?
예, 멋지지, 멋지지.
아, 마 멋진데. 너 이거 얼마 주고 샀노?
어, 형님 이거 저 감기약입니다.
대단하다.
감기약. 기침에는 마요네즈 아닙니까? 네, 기침에 마요네즈. 목이 칼칼하면 참기름.
아이고.
마요네즈 아닙니까? 네, 기침에 마요네즈.
막내 자세가 아주 좋지.
어쨌든 오늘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 그런 사람 아닙니다. 특집이에요.
아, 그런 사람 아닙니다.
외강내요.
오늘 외강내유 특집인데요. 본인의 비주얼로 다른 사람들한테 좀 오해를 사거나 이슈가 있었거나 한 경우가 있었나요?
나는 가리봉역에서 제대하고 나서 삭발했었거든. 어, 가죽 잠바 입고 골든 바지 입고 왔는데 잡더라고, 가리봉역.
벌, 벌써 오해스럽다.
오해했어.
왜 이게 이게 좀 안 좋아서?
삭발을 해놓으니까 안 좋았지.
어, 아. 나도 예전에 삭발 한 번 한 적 있거든.
아, 벌써 무서워요.
삭발 한 적 있는데 바다 갈라지듯이 이렇게 갈라지더라고. 나 이유를 몰랐지.
아, 오해, 그것이 바로 오해예요.
어. 차선이 열리더라고 이렇게.
그거는 배려가 아니라 오해예요.
뭐 그런 거밖에 없었어 나는.
저도 옛날에 보라매역에 살 때 경찰들이 와서 신분증 검사한 적이 있어요.
어.
지명수배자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지명수배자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그때 개그맨이었어요, 심지어. 근데 연차가 얼마 안 되고 그때 디아블로 쓰리 하고 있었는데 아, 그때 한번 검문 받은 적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네.
그래도 우리가 뭐 이렇게 다 겉모양 수분 이래도 이 드라마 보고 다큐 보고 질질 짜는 사람들 아니요.
그러지.
속이 여려갖고.
나는 완벽한 F지. 어, 뭐만 해도 그냥 눈물이 졸졸 흘러.
어. 아니 이것까지 보고 눈물 흘렸다 뭐 이런 에피소드 있어?
예승이 나왔던 거.
아, 칠 번 방에
자, 칠 번 방의 선물.
칠 번 방의 선물은 나는 진짜 친구랑 둘이 보러 가는데 너무 울어가지고 창피해서 뒤로 이렇게 안 보이게, 시선 안 보이게 계속 울었어, 계속.
선물. 어. 어.
어, 코미디언들이 사실 감수성이 참 풍부해요. 예.
너희들은 그래도 좀 강하네. 나는 바람만 불어도 눈물이 나.
병원을 가셔야죠.
해만 바라봐 눈물이 나고. 이승철 우리 선생님 콘서트를 갔는데 거의 삼십 곡을 때리시더라고.
예.
아하.
나 삼십 곡, 삼십 곡 내내 울었어. 오늘도 난에 울 줄 몰랐네.
아.
오늘도 난 혼자라는 어, 어. 그냥 막 눈물이 나. 아니 말리꽃에 실신할 뻔했어.
아.
지쳐 쓰러지면
<laughs>
이렇게 울었다 울었다니까 어디 못 가요. 마스크를 벗으면 큰일 나 그래서.
어디 가서 센 척하지 말고 여기서만 센 척 해라. 해. 가서 혼난다. 해.
어디 가선 하지도 못해.